안녕하세요. 토토네토스트입니다. 토토네는 하꼬 펫튜버인데요. 토토네가 사용하는 가성비 필수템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꼭 있어야 되는 아이템 첫 번째는 바로 삼각대입니다. 삼각대를 세우고 손잡이로 방향 전환이 가능한데요. 휴대폰을 간단하게 거치대에 꽂아주고 버튼으로 단단히 고정해줍니다. 그리고 각도를 조정하여 다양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. 삼각대 다리 부분 버튼을 젖히면 길이 연장도 가능합니다. 한 번 더 길게 연장할 수 있습니다. 거치대 위아래 이백 도 각도 조절과 좌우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한 삼각대. 딱 맞게 주인공이 등장하셨습니다. 이제 삼각대를 한번 사용해 볼까요? 토토네는 고양이 용품 리뷰 전문 유튜버라 삼각대를 자주 사용합니다. 이렇게 폰을 꽂고 각도를 맞춘 뒤 촬영을 시작합니다. 아이들과 함께 새로운 것을 리뷰할 때 꼭 필요한 삼각대. 맛있습니까? 사료도 간식처럼 드시는 양반 김토토 선생. 삼각대가 있으면 여러 방향에서 촬영이 가능한데요. 각도마다 아주 다양한 반응을 확인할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. 여기에 또 필요한 아이템 하나가 더 있죠? 바로 마타 씨원 핀마이크입니다. 토토네도 처음에는 마이크 없이 폰으로 녹음을 했었는데요. 어느 순간부터 사운드가 일정하게 들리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더 좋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 구입한 마타 씨원 핀마이크. 제품 구성입니다.
마타씨원 핀마이크는 브이로그, 먹방, 인터뷰, 더빙 등에 사용하기 좋습니다. 고감도 무지향성 핀마이크로 전방향에서 일정하게 소리를 담아냅니다. 폼 윈드 스크린으로 이물질 유입, 파열음, 바람 소리를 막아줍니다. 촬영 시 옷이나 주변 사물에 꽂아주고 녹음해주세요. 휴대폰에 마이크를 꽂아주고 앱을 이용하여 아주 쉽게 녹음이 가능합니다. 휴대폰, 컴퓨터 등 광범위한 호환성을 가진 마타핀마이크. 아주 긴 선으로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. 유튜브를 시작하실 때 뭐부터 사야 되나 고민되시죠? 일단은 가벼운 아이템부터 구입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멋진 유튜버가 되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 파이팅!